울명, 철봉 디귿 으. 오른쪽에 이가 있고 가시 고개 돌린 디귿 으가 붙어 있으며 으가 붙어 있고 아래에 발에 쥐가 난 이가 붙어 있으며 안쪽에 점 4개가 있으면 울명 4급. 한자는 한글, 사물, 숫자, 수학기호로 이루어진 문자입니다. 한자 스펠링 7개. 으, 이, 니은, 디귿, 바나나, 가시, 점. 울명에서 한글 모음 으는 몇 개가 있나요? 4개가 보이나요? 으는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 왼쪽 변에 있는 철봉 디귿을 보십시오. 철봉 디귿 아래에 으가 붙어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고개 돌린 디귿을 보면 고개 돌린 디귿 안쪽에 으가 붙어 있어요. 왜 두 개의 디귿에 각각 으가 붙어 있을까요? 두 빛이 두 하늘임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또한 오른쪽에 있는 이를 보면 이의 몸 아래쪽에 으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으 두 개는 두 하늘이라는 의미인데요. 두 하늘을 강조하기 위해서 으 네 개가 사용되었습니다. 두 하늘은 모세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울명에서 한글 모음 이는 몇 개가 있나요? 두 개가 보이나요? 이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두 사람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와 발에 쥐가 난 이가 사용되었습니다. 울명에서 한글 자음은 무엇이 있나요? 디귿입니다. 디귿은 빛이라는 의미인데요. 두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 디귿의 변형인 철봉 디귿과 고개 돌린 디귿이 사용되었습니다. 울명에서 가시는 어디에 있나요? 고개 돌린 디귿을 보면 고개 돌린 디귿 위쪽에 가시가 박혀 있어요. 가시는 고통, 희생을 의미합니다. 울명에서 점은 몇 개가 있나요? 4개가 보이나요? 점 4개는 거룩한 피 흘림이라는 의미입니다.